안녕하세요. 동탄까치 부동산입니다. 폭우를 동반한 장마, 장마철 건강 유의하시고 편안한 하루 되세요. 화성시 방교동 방아다리 마을에는 동산경로, 대로변 프라자 상가 및 아울렛 상가, 주차장 상가 및 상가주택 일 층 상가들로 구성된 동탄산단 먹자골목이 형성되어 있습니다. 동탄산단 기업체 근무자들과 일천여 가구 상가주택 거주자들이 많이 이용하는 상권으로 식당이나 카페 등 요식업종 장사가 잘 되는 지역입니다. 동탄 프리미엄 아울렛 일 층 상가는 의류 판매점에서 요식업종으로 업종 변경이 많이 되었으며 새로 나온 삼십 평, 오십오 평 상가 임대물을 소개합니다. 상가 내부는 반듯한 사각형 모양이며 안쪽에 창고로 사용되었던 철제로 만든 복층 구조물이 있어 휴식 장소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동탄산단 먹자골목에는 다양한 먹거리와 카페가 다수 입점해 있으며 점심과 저녁 시간에 유동인구가 많아 전반적으로 운영이 잘 되고 있습니다. 전용면적 삼십 평 사용 시 보증금 이천만 원에 월 이백만 원, 오십오 평 사용 시 보증금 사천만 원에 월 삼백육십만 원입니다. 화성시 방교동 소재 동탄산단 먹자골목 목좋은 상가는 현재 공실이라 언제든 인테리어 공사를 할 수 있으며 미리 연락주시면 내부를 볼 수 있습니다. 관련 자료 사진과 영상으로 구해보시고 동탄에서 요식업 개업하실 생각 있으시면 연락주세요. 늘 좋은 상가로 소개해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동탄까치 부동산입니다. 폭우를 동반한 장마, 장마철 건강 유의하시고 편안한 하루 되세요. 화성시 방교동 방아다리 마을에는 동산경로, 대로변 프라자 상가 및 아울렛 상가, 주차장 상가 및 상가주택 일 층 상가들로 구성된 동탄산단 먹자골목이 형성되어 있습니다. 동탄산단 기업체 근무자들과 일천여 가구 상가주택 거주자들이 많이 이용하는 상권으로 식당이나 카페 등 요식업종 장사가 잘 되는 지역입니다. 동탄 프리미엄 아울렛 일 층 상가는 의류 판매점에서 요식업종으로 업종 변경이 많이 되었으며 새로 나온 삼십 평, 오십오 평 상가 임대물을 소개합니다. 상가 내부는 반듯한 사각형 모양이며 안쪽에 창고로 사용되었던 철제로 만든 복층 구조물이 있어 휴식 장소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동탄산단 먹자골목에는 다양한 먹거리와 카페가 다수 입점해 있으며 점심과 저녁 시간에 유동인구가 많아 전반적으로 운영이 잘 되고 있습니다. 전용면적 삼십 평 사용 시 보증금 이천만 원에 월 이백만 원, 오십오 평 사용 시 보증금 사천만 원에 월 삼백육십만 원입니다. 화성시 방교동 소재 동탄산단 먹자골목 목좋은 상가는 현재 공실이라 언제든 인테리어 공사를 할 수 있으며 미리 연락주시면 내부를 볼 수 있습니다. 관련 자료 사진과 영상으로 구해보시고 동탄에서 요식업 개업하실 생각 있으시면 연락주세요. 늘 좋은 상가로 소개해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